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태양벽난로 아테나 제품을 구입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청주에 와서 이제 새로 입주하시는 집에 와서 시공을 했는데 시공 과정을 지켜보셨는데 어떠셨는지요?
아, 너무 설치하시는 기사님들도 너무 잘해주시고요. 그리고 너무 튼튼하게 안전하게 설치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벽난로를 구입을 하셨는데 구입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요?
아, 인터넷, 인터넷과 이제 모든 자료를 많이 수집을 해가서요. 어, 뭐 주물 같은 것도 많이 보고 그리고 이것저것 조사한 결과 지금 태양 벽난로가 가장 적합한 것 같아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이제 뭐 바로 이사하셔가지고 입주하시는데 정말 굉장히 추운 겨울 따뜻하게 나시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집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려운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